네, 여기 네, 안녕하세요. 오늘 루미네스 강의를 맡게 된 장향수입니다. 네, 방금 이제 사회자분께서 설명해 주신 것처럼 저는 15년, 16년째 편직으로 메이크업을 하고 있고요. 네, 메이크업과 함께 또 다들 아실 거예요. 반영구 메이크업까지 병행을 하고 있어요. 일단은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네, 직업이 열심히 하면 돈 많이 벌어요. <laughs> 그리고 네, 전문직이기 때문에 저도 저의 자부심이라고 하죠. 직업에 대한 프라이드가 굉장히 강했던 사람이고 네트워크를 만나게 된 계기는 정말 제 스스로에게 했던 질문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 내가 일을 안 하면 과연 수익이 발생할까가 시작이었어요. 그래서 그 누구도 저한테 컨택을 하려고 하지 않으셨어요. <laughs> 그리고 컨택을 하려고 했다고 하더라도 저는 그 당시에는 당연히 거절을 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스스로 질문을 하게 되니까 이게 보는 시각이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네트워크를 조금 찾아다녔어요. 네트워크를 찾아다녔는데 아무래도 아무것도 모르는 문외한이지만 싫다 좋다는 느낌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군데를 찾은 결과 제가 한 지금 올해 36이에요. 근데 33살 때 마스크를 자꾸 벗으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사실 스토리 이야기하다 할 이야기는 아닌데 마스크를 쓰고 할 생각으로 눈만 메이크업을 하고 왔어요. <laughs> 그래서 너무 당황스러워서 마스크를 안 벗겠다라고 했는데 자꾸 뒤에서 벗으시라고 하셔가지고 꼼수를 쓰다가 조금 걸리는 <laughs> 느낌이고요. 아무튼 그래서 33살에 이제 첫 네트워크를 제가 고르고 골라서 만나게 되었어요. 한 3년 정도 전인데 저는 어떻게 보면 제품으로 만난 것도 아니고 오로지 비즈니스로 만났었어요. 그랬을 때 다들 원하잖아요. 일하지 않고 돈 버는 거. 다 모든 사람의 꿈이 아닐까 싶어요. 따박따박 돈이 들어오고 당연히 그동안의 과정이 있어야 하겠지만 그런 삶을 꿈꾼다고 생각을 해요. 금전적이든 시간적 자유든. 그래서 한 2년 반 정도 진행한 결과 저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제가 전사를 진행하지 않았다면 네트워크 자체를 진행하지 않았다면 주네스를 보는 눈이 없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주네스 시작한 지는 얼마 되지 않았어요. 한 2달 정도가 안 됐어요. 한 달 조금 넘었는데 일단은 제가 직업이 직업인지라 전사에서도 좀 화장품을 제가 또 워낙 좋아해요. <laughs> 좋아해서 좀 맡아서 많이 해드리는 부분도 있었어요. 강의를. 근데 주네스의 스킨케어를 제가 접해보고 저는 말씀드린 것처럼 제품으로 들어간 게 아니라서 몰빵합니다. <laughs> 아시죠? 엄청나게 많이 써요, 제품을. 그랬을 때 남들보다 더 빠른 효과가 있던 것도 그런 부분이고 조금 더 제품을 예민하게 캐치를 하는 부분이 있어서 오늘 제 강의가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해서 오늘 진행을 하게 되었고요. 네, 마스크를 벗으니까 굉장히 민망합니다. <laughs> 네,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루미네스 다 아시죠? 네, 주네스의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만들어진 스킨케어 제품입니다. 네, 아까도 설명해 주신 것처럼 불어로, 프랑스어로 주네스의 뜻은 뭐죠? 네, 루미네스의 뜻은 맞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다. 굉장히 제가 예전에 전사를 하기 전에 제가 이제 메이크업을 하면서 이 루미네스라는 이름이 굉장히 많아요, 화장품에. 그래서 근데는 그때는 이게 무슨 뜻이지라는 궁금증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단순히 광이 난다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주네스를 알게 되면서 이 루미네스라는 뜻도 정확하게 알게 되었고 왜 반짝반짝 빛이 나는지를 지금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네, 이제 주네스의 탄생 배경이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개발자는 네이슨 뉴먼 박사님이신데 저희 창립자인 랜디 레이께서 베트남 참전을 한 후에 후유증으로 이제 찾게 돼요. 이 박사님을 찾게 되는데 그 박사님과 이게 협약을 맺은 되게 그 과정에 저는 조금 생소했어요. 어떻게 보면 아, 이러한 계기로 주네스가 탄생이 되었나라는 생각했던 게 뉴먼 박사님께서 세럼을, 줄기세포 세럼을 고객들에게 사후 관리로 관리를 해주기 위해서 개발을 하고 임상을 하는 중이셨다고 해요. 그때 랜디 레이께서 어떻게 보면 뉴먼 박사와 협약을 맺자, 독점적으로 이 세럼을 나에게만 달라 라고 해서 주네스가 시작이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이러한 부분도 아, 정말 이러한 부분도 타이밍이 되는 건가? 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느꼈고 원래 보는 사람의 시선에 따라서 풀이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탄생이 됩니다. 주네스는. 네, 그러면 줄기세포란 무엇일까요? 줄기세포 화장품이 지금 저는 화장품에 워낙 관심이 많은 사람이라서 그런지 예전부터 이 줄기세포를 10년 정도 전에부터 알고 있었고 사용을 해봤어요, 사실은. 네, 그랬는데 그 당시에는 뭐 워낙 파문도 많았기 때문에 이 줄기세포가 어떻게 좋은 건지는 알았지만 마찬가지로 제가 루미네스의 뜻도 몰랐던 것처럼 줄기세포가 어떻게 나온 건지 몰랐어요. 보시는 것처럼 상대적으로 발생이 덜 된 미분화된 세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러한 세포가 특정 조직에 가면 간세포가 될 수도 있고 장으로 가면 장세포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세포를 줄기세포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200여 개의 성장인자 중 성장인자 종류 중 하나로 피부 진피층에 존재한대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제가 이따가도 반복적으로 해드리는 말이 있을 건데 그런 부분은 꼭 인지를 하셨을 때 저희가 당연히 뭐 제품을 전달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지식은 알고 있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나오는 부분은 꼭 메모를 하셔서 아니면 머릿속에 입력을 하셔서 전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진피층에 존재를 해서 피부의 밀도를 높여서 피부 본연의 힘을 이끌어내는데 힘을 써준다고 합니다. 이게 피부 본연의 힘이라는 게요, 어떻게 보면 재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기계의 도움 없이 화장품만으로 재생을 한다라는 거는 기술력이 없으면 정말 쉽지 않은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아까도 앞 시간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저희 여기서 늙고 싶으신 분들 없으시죠?
네.
저도 36이지만 20대 피부로 돌아가고 싶고 조금 더 젊어지고 싶은 거는 모든 남자, 여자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인간의 마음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러한 노화에 대한 부분이 이제 총 3가지로 나올 건데, 산화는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 여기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사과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갈변하는 과정을 보면 우리의 피부도 항산화 이 벽이 무너지면서 불균형이 되면서 산화 스트레스로 인해 피부가 이렇게 산화가 되고 노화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다음은 당화예요. 여기 당이 피부를 노화시키는 과정이 나와 있어요. 이제 당화산물이 생성이 되면 염증과 건조함이 유발이 되고 콜라겐과 결합을 하게 되면 피부 표면이 딱딱해지고 거칠어지고 칙칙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당화 반응, 이 당화 반응이 있는 피부, 건강한 피부와 없는 피부는 정말 천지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노화를 일으키는 주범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제 PPT가 네. <laughs> 잠시만요. 네. 네. 이제 환경적인 요인인데요. 환경적인 요인은 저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 중에 또 하나인 것 같아요. 저희가 자외선을 받지 않고 살 수 있을까요? 밖에 안 나가고 살 수 없죠. 실제적으로 밖에 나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이러한 조명에도 저희 피부는 노화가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전문가들이 말하기를 무조건 자외선을 차단을 해야 한다. 100% 차단되지 않아도 이러한 자외선 차단을 줄여야만 노화를 줄일 수 있다. 실제적으로 많은 자료를 보셨겠지만 이러한 선크림이라고 하죠. 자외선 차단제를 바른 피부와 바르지 않는 피부는 노화의 속도가 굉장히 다릅니다. 2배 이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실제적으로 절반만, 택시 운전하시는 분들이 특히나 한쪽에 이렇게 운전할 때 이쪽에 많이 햇빛을 받죠. 그랬을 때 양쪽 피부가 틀린 사진은 굉장히 많아요. 검색해 보시면 그만큼 자외선이 피부 노화에 미치는 영향을 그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고요.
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 거예요. 제품은 당연히 다 써보셨을 거라고 믿지만 저는 이 시간을 위해서 더 열심히 썼던 기억이 나고 어떻게 하면 좀 더 좋은 팁을 드릴 수 있을까. 이게 제가 화장품 강의를 하다 보면 그때그때 틀리더라고요, 나가는 팁이. 그래서 반응이 좋으면 더 많은 팁이 나갈 수도 있고요. 반응이 없으면 그냥 읽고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laughs> 네, 제가 이제 계속 이제 약간 제가 반복적으로 말씀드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루미네스의 특징이에요. 가장 큰 저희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APT 200, Advanced Polypeptide Technology. 네, 이 기술력이 아까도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을 거예요. 독보적인 기술력이다 라고 꼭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제가 화장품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하나 있어요. 기술력이에요. 왜 기술력이냐면 이 기술력이 있지 않으면 제품을 좋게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품력과 기술력은 동일한 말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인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그러면 제품이 좋다. 당연히 좋겠죠. 네트워크 제품 웬만하면 다 좋아요. 그런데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어요. 안전성이라는 부분이에요. 제품이 뛰어나고 너무 좋지만 안전하지 않다면 내가 누군가에게, 내 가족이 쓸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파라벤, 미네랄 오일, 인공 향료 및 인공 색소가 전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부에 안전하고 건강하게 사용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기술력, 제품력, 안전성까지 보장이 된 완벽한 스킨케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유스 리스토링 클렌저. 이제 클렌저 부분인데요. 제가 예전에 강의를 했을 때도 가장 신경을 안 쓰는 부분 중에 하나가 클렌징이에요. 저는 클렌징을 한 세네 가지를 두고 쓸 정도로 클렌징에 요즘 말로 진심인 1인이에요. 예, 왜냐하면 클렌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요, 아무리 값비싸고 남들이 좋다는 몇십만 원, 몇백만 원짜리 화장품을 쓰신다고 하더라도 느낄 수 없어요. 어떤 게 좋은지. 왜냐하면 피부 표면에 있는 노폐물이나 각질, 불필요한 물질들이 떨어져 나가지 않으면 영양들이 흡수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게 클렌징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주네스의 클렌징 폼이라고 볼 수 있죠. 이 폼 같은 경우는 저는 폼 클렌징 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요, 입자예요. 입자가 얼마나 고운지. 입자가 고우면 고울수록, 저희가 비비잖아요. 비비면 비빌수록 입자가 고울수록 그만큼 기술력이 많이 들어간 제품이고 피부에 자극이 적습니다. 그래서 간혹 시중에서 클렌징 폼은 몇천 원짜리 쓰시는 분 많죠. 중요하게 생각 안 하니까 그런 부분인데, 그러한 제품들은요, 잘 닦이긴 해요. 닦일 수는 있지만 얼굴이 굉장히 건조하고 피부 표면이 따가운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렇게 좀 심도 있게 클렌징을 안 써보셨다면 오늘 가셔서 꼭 클렌저부터 다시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주네스의 유스 리스토링 클렌저는 피부 상태를 저희가 토너가 없잖아요. 어차피 토너가 없어도 말씀드리는데 저도 토너가 없어서 조금 생소했어요. 토너가 왜 없을까? 근데 없는 데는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랬을 때 이 클렌저 하나만으로 피부의 상태를 최상의 상태로 만들어줘요. 어떤 단계 전에? 세럼을 바르기 전 단계에. 그렇기 때문에 토너가 없어도 불편함이 없다라는 거를 전 한 일주일 정도 써보고 깨달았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전에는 저만의 루틴이 있었기 때문에 좀 적응이 되지 않았었는데 그만큼 이 클렌저가 여러 가지 기능을 하는구나 라는 생각했기 때문에 이 클렌저를 꼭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변에도 당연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클렌저 꼭 중요하게 체크를 해주시고 저는 아직도 클렌저 종류를 4개, 5개 두고 씁니다. 네. 그리고 ultimate lifting 마스크. 그리고 제가 이제 노폐물과 이러한 닦아내는 거에 설명을 드렸다면 이 마스크 자체는 다 사용해 보셨죠? 얼굴에 바르고 뜯어내는 peel off 타입이라고 해요. 그런데 이게 사용을 해보니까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바른 다음에 충분히 마른 다음에 떼어낼 때 위에서 아래로 떼어낼 수도 있고요. 아래에서 위로 떼어낼 수도 있어요. 혹시 둘 다 경험해 보신 분 계실까요? 다 있으시죠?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반드시 위에서 아래로 떼어내셔야 하고요. 남성분들이나 피부층이 조금 두껍다, 각질이 많다라고 하시면 아래에서 위로 떼어내셔야 돼요. 왜냐하면 솜털의 문제도 있어요. 아래에서 위로 떼어낼 경우에는 솜털이 뜯기기 때문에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꼭 인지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얼굴에 조금 잔여물이 남아있다고 해서 손으로 다 뜯으려고 하지 마세요. 물로 씻어내시면 돼요. <laughs> 이게 손으로 긁으면 긁을수록 표피에 상처를 입을 수 있기 때문에 꼭 그 부분, 그리고 안 떼어내진 부분은 미온수로, 그 다음에 찬물로 꼭 헹궈주세요. 그랬을 때 효과가요. 일단은 리프팅이 됩니다. 리프팅 마스크죠. 리프팅이 되고 각질 제거가 되고 또 한 가지 보습이 돼요. 이렇게 이 마스크 기능 하나에 세 가지 3 in 1이라고 하죠. 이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 저희 방금 말씀드렸던 클렌저와 이런 리프팅 마스크만으로도 피부 상태가 굉장히 좋아져요. 실제적으로 이 리프팅 마스크를 쓰셔서 굉장한 효과를 단기간에 보신 분들도 계세요. 실제적으로 제 앞에 강의를 하셨던 저희 스폰서님도 <laughs> 이 마스크를 최애 제품으로 뽑으시는데요. 그만큼 주름에 탄력에 최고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두 개씩 넘어가네요. 네. 그 다음에 이제 cellular rejuvenation 세럼. 아까 저희가 어떤 것 때문에 주네스가 탄생됐다고 했죠? 맞아요, 세럼이에요. 이 세럼 같은 경우 화장품을 썼을 때, 스킨케어를 썼을 때 가장 중요한 품목이라고 할 수 있죠. 가장 기술이 집약된 제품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저는 이 세럼을 쓰고 순간 제가 내가 발랐나? 발랐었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흡수가 너무너무 빨랐어요. 그래서 이게 토너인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 빠른 흡수가 되어서 일단 놀랐어요. 제가 주네스의 이 루미네스를 쓰고 굉장히 좀 놀랐던 부분이 많았던 걸 제가 지금 많이 풀어드릴 텐데 그런 부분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이걸 쓰면서 또 한번 공부하면서 느낀 게 제가 아까 뭐 제품력 말씀드렸고 뭐 기술력 말씀드렸고 안전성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나옵니다. 흡수력. 이 흡수력이라는 게 좋은 화장품을 쓴다고 해서 다 잘 흡수가 되는 부분은 아니에요. 아까도 제가 진피층이라는 말씀을 많이 드렸을 텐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피부의 구조는 크게 표피, 진피, 피하 조직 이렇게 세 개의 층으로 나눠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 이 비유를 해드리면 우리가 만약에 긁혔을 때 손이나 얼굴이 긁혔다는 가정을 해볼게요. 긁혔는데 피가 나지 않으면 표피에 손상을 입은 거고, 만약에 피가 나요. 그러면 진피까지 손상을 입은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가장 비유하기가 좀 쉬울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이 주네스의 이 루미네스의 세럼은 깊숙이 들어간 느낌이 들어요. 왜냐하면 저는 또 다른 분들보다 권고사항보다 굉장히 많은 양을 쓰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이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분명히 피부가 따가워요. 따가운데 육안으로 보이는 게 없어. 그러면 정말 좋은 제품을 쓰셨다거나 첫 번째, 두 번째는 내 피부가 엄청나게 건조했구나. 이 두 가지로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단순히 눈에 만약에 트러블이 올라오면 그거는 약간 다른 상황일 수 있지만 육안으로 보이는 것이 없을 때 1번과 2번과 같은 상황이 있다면 다시 체크하셔야 돼요. 깊숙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내가 너무 건조하게 사용을 많이 안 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가 권고사항으로 한두 번 쓰래요. 펌핑해서 전체에. 그럴 수 있죠. 근데 사람마다 먹는 영양의 정도도 다르고 피부의 수분감도 달라요. 매일매일의 피부의 컨디션도 다른데 자기 본인만의 쓰는 양을 아셔야 돼요. 이 양의 팁을 하나 드리자면 저희가 한 가지만 쓰진 않을 거 아니에요. 저희 제품을 다 지금 뭐 사업을 진행하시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 가정하에 자고 일어났을 때 혹시 스킨케어가 촉촉하게 남아 있으신 분 있으세요? 손을 좀 들어주세요. 네, 한 5분의 1? 6분의 1밖에 안 되거든요. 맞게 쓰시는 거예요. 만약에 일어났는데 이쪽은 그래요. 잠버릇이 심해서 뭐 베개에 양보를 해서 남지 않을 수 있지만 최소한 이런 가운데 부분은 내가 잠자기 전에 발랐던 이러한 스킨케어가 남아 있으셔야 합니다. 그래야 피부에 충분히 흡수를 하고 남아있는 거지, 정말 아무것도 안 바른 것처럼 아니면 노폐물이 올라온 거죠. 약간 유분기만 있다면 부족하게 쓰시는 거예요. 이거를 누가 체크해 줄 수는 없어요. 이제 사장님들께서 이제 매일매일 양을 늘려서 체크를 해보시는 거죠. 그래서 꼭 그 방법을 저는 추천을 해드려요. 그래서 저는 아침에 항상 일어나면 번들번들합니다. 예, 방금 바른 거 마냥. 그래서 그렇게 써주셨을 때 피부가요, 확실히 틀려요. 예, 제가 뭐 36이지만 나름 피부는 예, 제 컴플렉스 있는 부분 빼고는 나름 피부과나 이런 상담실을 가서도 괜찮다라는 말을 말씀 많이 해주시는 게 정말 부단히 노력을 했거든요. 20대 초반부터. 그렇기 때문에 이 사용하는 양, 본인에게 필요한 양을 꼭 아시는 게 중요하고, 저희 cellular rejuvenation serum은 저는 최소 2회에서 3회를 펌핑을 해서 바르고요. 이쪽 있죠. 볼 쪽이랑 팔자주름 쪽은 한 번 더 꼭 더 발라줍니다. 그렇게 써보시면요. 며칠만 써보시면 바로 아실 거예요. 아, 그 사장님이 왜 이렇게 쓰라고 하는지 알겠네? 라는 저는 팁을 조금 드리고 싶었어요. 네, 그리고 흡수력 꼭 기억하셔야 돼요. 어디까지 흡수가 된다?
진피.
맞아요. 진피층까지 흡수가 된다는 거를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하이드라 실드 마스크. 저희 마스크팩. 마스크팩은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해보실 거예요. 근데 마스크팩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 밀착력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 10분, 20분 투자로 얼굴에 붙이고 격한 운동은 아니지만 집안일 정도는 가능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청소기를 민다든지 청소 빨래를 한다든지. 근데 시중에 나와 있는 마스크팩은 두께감을 두껍게 만들고 뭐 콜라겐 팩이라고 굉장히 잘 나와요. 그러한 제품들은 한 3시간 정도 붙이고 있어야 밀착력이 생겨요. 그랬을 때 10분, 20분만으로 일단은 피부 상태를 굉장히 좀 최상의 컨디션으로 만들어주고, 이 마스크팩의 기능은 우리가 외부적으로 유해 환경이라고 표현을 하죠. 그러한 부분에서 좀 지친 피부에 활력을 넣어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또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오늘은 마스크팩 하니까 기초는 패스해야겠다. 절대 안 돼요. 네, 그리고 아, 오늘 피곤하니까 붙이고 자야겠다. 그러려면 제가 단호하게 말씀드려요. 그냥 붙이지 마세요. <laughs> 붙이지 마세요라고 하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이 마스크팩을 스페셜 케어라고 지칭을 할게요. 이 스페셜이라는 뜻은 기본을 하고 나서 추가적인 게 스페셜이잖아요. 근데 다 빼버리고 기초도 안 하고 마스크팩을 붙이고 잔다. 네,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절대로 안 좋고요. 혹시 마스크팩을 붙이고 주무셨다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 뜯기는 느낌 없어요? 있으실 거예요. 네, 저도 있었거든요. 그게 표피가 뜯어지는 상황이에요. 네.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요. 일단은 순서를 먼저 알려드릴게요. 저희 이제 이따가 주네스 아침 루틴, 저녁 루틴이 마지막에 나올 건데요. 일단 깨끗하게 클렌징을 해줍니다.